안녕하십니까. 비가 옵니다. 비. 여기 다낭은 우기 때 이 동해안으로 태풍이 많이 오거든요. 그래서 이번에도 태풍 간접 영향으로 비가 엄청나게 옵니다. 뭐 개인마다 차이는 있겠지만은 저는 빗소리 듣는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. 이런 날은 빗소리 들리는 데서 소주 한잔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. 삼겹살하고. 그죠? <laughs> 그래서 이 빗소리를 혼자 듣기엔 좀 아깝더라고요. 그래서 삼겹살 얘기를 좀 해볼게요. 오늘 오전에 또 구독자분 찾아오셔갖고 뭐 프랜차이즈를 60개 하시는 구독자분이 오셨어요. 그래서 사업에 대한 생각이 많으시더라고. 오, 바람이 부네. 바람은 변수인데, 바람은 생각 못했는데. 자, 바람이 불더라도 우산을 꽉 쥐고 계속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오, 바람이 심한데? <laughs> 잠시만, 잠시만. <laughs> 바람이 심한데? 잠시만, 바람이 좀 멎으면 우산을 다시 피든가. 아니, 할만해요. 이 정도는 뭐 비 안 맞아요. 이제 비가 내리면서 바람이 이제 집 안으로 들어오면은 이제 좀 젖는데 뭐 이 정도는 괜찮습니다. 자, 삼겹살집은 고민이 많이 됩니다. 고민을 많이 했었어요. 매일매일 합니다. 사실은 준비는 다 됐어요. 준비는 다 됐어요. 뭐 예를 들면은 뭐 도와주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서 준비는 쉽게 빨리 됐어요. 뭐 예를 들면 뭐 고기를 어디서 구한다든지, 테이블은 어떤 테이블을 사면 되는 것인지, 그리고 테이블을 사서 어떻게 개조를 하면 될 것인지, 그리고 제가 또 인터넷 이렇게 이렇게 저렇게 찾아보니까 뭐 살 데가 많더라고요. 뭐 싸요. 뭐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뭐 화롯대 있잖아요. 화롯대가 2만원밖에 안 해요. 근데 제가 테이블을 몇 개 놓을 겁니까? 뭐 대여 5개 놓는다 치면은 화로만 10만원밖에 안 해요. 뭐 테이블 얼마 하겠습니까? 뭐 의자 얼마 하겠습니까? 자, 냉장고야 중고로 사면 되고. 자, 그런 뭐 짜잘짜잘한 집기는 뭐 사면 되는 거고. 근데 저한테 지금 많이 도와주신 게 고기 자르는 방법을 알려주겠다. 지금 다낭에서 식당하고 계시는 분이, 그리고 지금 다낭에서 삼겹살집, 솥뚜껑 삼겹살집 하시는 또 사장님께서 밑반찬 다 가르쳐주겠다. 그 다음에 오늘 하신 분은, 오늘 만난 구독자분은 호텔에서 옛날에 뭐 요리를 하셔갖고 잘 기억이 안 나는데 뭐 소 무슨 국이었는데 엄청 맛있다던데, 그 국도 그거는 이제 삼겹살집하고 어울리니까 그거 알려주겠다.
이렇게 저렇게 도움을 엄청 많이 받았어요. 그래서 이제 그리고 뭐 응원해 주시는 분도 많고, 아야 우산 안 되겠다 이거. 응원해 주시는 분도 많고, 오픈하면 찾아오겠다고 하시는 분도 많고, 그래서 벌리면 됩니다. 김치는 어디서 사면 되고, 다 나왔어요. 답은 다 나왔고 하면 돼요. 이제 실행에 옮기기만 하면 되는데 실행이 안 옮겨집니다. 이게 문제예요. 뭐 많은 문제가 실행이 안 옮겨지는 많은 문제가 좀 있겠지요. 일단은 절실하지가 않습니다. 이게 사람이 좀 절실해야 돼요. 그죠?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. 일단은 금전적인 거에서 금전적인 거 먼저 말씀드리자면은, 만약에 삼겹살집을 막 사는 게 빡빡해요. 빡빡해갖고 삼겹살집을 조금 해서라도 좀 삶에 좀 자기 열심히 해서 삼겹살집을 해서 돈을 좀 벌겠다라는 절실함이 있든지, 아니면은 이거는 금전적인 이유고, 아니면은 저기 시간적인, 시간이라기보다는 그 열정이라 해야 되나? 그 사람마다 다르지만은 일하면서 재미를 느끼는 사람도 많지 않습니까? 그러니까 놀으라고 해도 못 노는 사람이 있고, 그죠? 돈이 아무리 많아도 놀으라고 해도 못 노는 사람 많아요. 가만히 못 있어요. 일을 해야 돼. 무슨 일을 벌려야 돼요. 뭐 예를 들면은 지금 다낭에서 프랜차이즈 크게, 진짜 크게 4개나 하시는 구독자분 계시거든요. 친해요. 진짜 친해요. 진짜 초창기 구독자고 서로 도움 많이 주고받는 사이인데, 최근에 한번 만나서 한잔 했는데 자기는 더 하고 싶대. 아유, 야, 그만해라. 지금도 많이 벌잖아 하니까, 아유, 젊었을 때 바짝 벌어야죠. 그러니까 사람마다 다 다르단 말이에요. 돈의 욕심도 다르고, 그리고 열정도 다 다르고, 막 사업에 대한 꿈, 자기 일에 대한 뭐 욕심이 다 다르단 말이에요. 그런 문제로 말씀드리자면은 제가 그런 욕심이 없어져 버렸어요. 뭐 예를 들면은 제가 그 마사지 샵 할 때 처음에 코로나 전에 2019년에 마사지 샵 할 때는 그때 좀 절실했거든요. 돈이 연금 갖고 생활이 안 되니까 이제 좀 추가로 드는 게 있으면 좋겠다 해서 마사지 샵을 차려서 수익이 났어요. 괜찮았어요.
그래서 이제 처음 해본 사업이 생각보다 잘 돼서 이제 네일샵을 해봤던 거고, 네일샵은 우리 형님들, 우리 구독자 형님들 덕분에 진짜 걱정 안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뭐 2호점, 3호점은 낼까도 생각했는데 그 정도까지는 아니고, 처음에는 진짜 휴가철에, 8월달에 휴가철에는 진짜들 많이 오셔갖고 아침부터 저녁까지 막 돌아갔으니까 그때는 옥수가 막 2호점, 3호점 막 생각도 하고 그랬는데 지금은 쏙 들어갔어요. 지금은 또 휴가철 끝나니까 또 줄어갖고. 근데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사람이 욕심이 다 다르거든요. 한 달에 100만 원으로 만족하는 사람들이 있고 한 달에 1000만 원도 만족 못하는 사람이 있습니다. 그래서 각자 성향이 다른데 저는 지금 만족하거든요. 그러니까 돈에 대한 절실함이 없어요. 뭐 예를 들면 뭐 일단은 월세도 안 나가고, 그죠? 월세는 이거 사면서 월세도 안 나가고, 나가는 비용이 밥 먹는 거밖에 없어요. 그래서 뭐 밥을 얼마나 먹겠습니까? 제가 뭐 맨날 뭐 지인들 만나서 밥을 사는 사람도 아니고 옥수랑 둘이 밥 먹는데 뭐 얼마나 들겠습니까? 그 옥수 골프장도 안 다니죠. 연습장만 다니죠. 뭐 하루에 4,000원밖에 안 쓰죠. 하루에 써봐야 얼마나 쓰겠어요. 자, 그리고 일에 대한 욕심도 별로 없어요. 저는 약간 스스로 제 본인한테, 야, 그래, 한국에서 23년 동안 군대 생활 했으면, 23년 동안 군대 생활 했으면 그 정도면 됐지. 이제 좀 남은 인생 좀 놀아라. 놀아라. 이렇게 해서 저는 다낭에 온 거거든요. 이제 일 안 하고 좀 편하게 살겠다. 은퇴 삶을, 제가 좀 나이는 어리지만 은퇴의 삶을 보여주겠다라고 처음에 그런 각오로 오긴 했어요. 근데 저도 한국 사람이다 보니까 처음에는 이제 앉아서 못 놀겠더라고요. 그래서 못 놀았고, 근데 이제 코로나를 겪으면서 노는 걸 좀 배웠어요. 코로나 때 아무 일 없다가 아무 일 없으니까 매일 하루 종일 놀잖아요. 그게 좋아요. 그걸 알았어요. 이게 아무것도 안 하면서 스트레스 안 받는 법을 알았어요. 그래서 요즘에는 아무것도 안 하면서 뭐 가끔씩 아침에 배드민턴 치고, 그다음에 저녁에는 연습장 가서 공 치고, 그다음에 가끔씩 들어오는 골프 투어 나가고, 뭐 이러면 너무 좋아요. 그러니까 이게 생활이 단순해지면서, 생활이 단순해지니까 마음이 편해요. 그래서 이제 삼겹살집을 하려고 마음 먹기가 힘든 거예요. 이거를 마음 먹으면은 또 스트레스를 받기 시작하거든요. 아니, 즐거울 수도 있어요. 그 준비하는 과정이 즐거울 수도 있지만은 그 모든 집기를 사야 되고, 그 다음에 뭐 인테리어도 많이 안 할 거지만, 뭐 집세도 뭐 비싼 데서 할 거 아니지만, 뭐 망해봤자 뭐 얼마 안 망하겠지만, 그래도 구색은 갖춰야 되지 않습니까? 손님들이 오면은 욕은 안 할 정도는 돼야 되잖아요.
또 성격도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대충대충 하는 사람도 있고 하지만 저도 대충대충 하지만 그래도 하려면은 제대로 좀 삐까번쩍하게 아니더라도 그래도 구색은 있을 거는 다 있어야 되지 않나. 너무 너무 허접하면은 고기 맛만 좋으면 되지. 맞아요. 고기 맛만 좋으면 되지만 고기랑 김치만 있으면 되지. 말이 그렇지 고기랑 김치만 계속 드셔보십시오. <laughs> 물려서 못 먹어요. 그 다음날 가기 싫어요. 그럼 그 다음날은 뭐 팔 수 있겠습니까? 돼지고기 팔았으면 그 다음날 소고기 팔 수 있고, 그 다음날은 또 돼지갈비를 팔 수 있고, 그 다음에 이런저런 메뉴를 매일 오시는 사람도 드물겠지만은 진짜 제가 삼겹살집을 해서 맛있으려면 일단 삼겹살이 일단 맛있어야 되고 목살 돼지고기가 일단 맛있어야 되지만 이틀, 3일, 4일 연속 올 수 있는 메뉴가 충분해야 됩니다. 이 단일 품목 갖고는 매일 오시는 거는 저 정도 고기 매니아 아니면은, 그러니까 저 정도 매일 술 먹는 사람 아니면은 오시기는 힘들지 않나. 그래서 자꾸 얘기가 딴 데로 새고 있지만은 그냥 좀 들어주십시오. 제가 그 식당을 만약에 하게 된다면은 그런 쪽으로 하고 싶어요. 그러니까 가격이 비싸면 안 돼요. 그러니까 부담되는 가격으로 하면 안 돼요. 그러니까 오늘도 먹어, 이거밖에 안 나와? 딴 데는 얼마 나왔는데 여기는 이거밖에 안 나와? 그러면 내일 좀 그 사람 심리가 그렇단 말이에요. 그러면은 돈이 좀 굳은 느낌이 난단 말이에요. 그러면 그 다음 날도 또 갈 수 있거든. 그리고 아지트도 좀 필요하고, 저도 이제 계속 지금 코로나 풀리면서 남의 집에서 계속 술 먹고 있는데, 단골집 있어요. 그래서 단골집에서 <laughs> 술 먹고 있지만은 그래도 제 가게에서 먹으면은 또 그렇지 않습니까? 또 저 좋지, 제가 또 편하고 제 아지트 같고 제 집 같고 그래서 하려고 했던 건데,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절실함이 좀 없어요. 그래서 주저주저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 구독자님이 저한테 아이디어를 좀 주셨는데, 그러면 성훈 씨가 하지 말고, 성훈 씨는 월세를 자리를 좋은 자리를 구해주고, 인테리어 얼마 안 할 거지만 인테리어 안 할 거예요. 아니 다낭이 춥지가 않는데, 다낭은 춥지가 않습니다. 지금 11월 다 돼가거든요. 전혀 안 추워요. 지금 반팔티 입고 있잖아요. 비가 와도 반팔티 입고 있잖아요. 그러니까 다낭에서는 난방이 필요 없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인테리어 문을 닫을 필요가 없어요. 그냥 야외식으로 하면은, 야외식으로 인테리어 하면은 얼마나 싸게 얼마나 싸게 할 수 있겠습니까? 그죠? 그래서 만약에, 그래서 구독자님이 얘기하시는 게 뭐냐면은, 그러면 성훈 씨가 세팅만 해주고 다른 구독자분 혹시나 가게 매진하실 분 있으면은 그거를 구해보는 게 안 낫겠냐. 그거 좋은 아이디어인데 옥수가 싫어합니다. 옥수가 동업을 싫어합니다. 그래서 그래서 고민이 많습니다. 저도 동업은 싫어요. 저도 서로 이게 돈 관계가 뭐 엮이면은 제가 모든 사람을 못 믿는 건 아니지만 제가 믿는 사람도 있거든요. 아, 이 사람은 내 돈은 절대 안 떼먹어 하는 사람이 있어요. 근데 그 사람하고 또 사업 파트너가 되는 거는 또 다른 문제지 않습니까? 같이 삼겹살집을 하고 싶다고 해야 되는 거, 그런 문제가 있기 때문에. 그래서 동업이라기보다는 관리자가 좀 필요해요. <laughs> 투자는 제가 다 할 테니까. 투자는 제가 다 할 테니까 돈 넣으라는 소리 아닙니다. 돈 넣으라는 소리 아니고 관리만 좀 해주세요. 그러니까 처음에 세팅만, 그러니까 세팅은 제가 할 테니까는 이제 직원 관리도 옥수가 할 테니까는 좀 제가 이제 매일 가게에 갈 수 없으니까. 아니 매일 가게는 가지요. 근데 언제 갈지 모르니까 제 없는 시간에 좀 가게를 봐줄 수 있는 사람이면 좋겠다. 지금 구인 광고 하는 건 아니지만 그냥 머릿속에 드는 생각이 그래서 그렇습니다. 그리고 또 우리 구독자님하고 오전에도 얘기했지만 제가 지금 노는 게 너무 좋아요. 이 놀고 있는 게 너무 좋은데 뭐 배드민턴도 재밌고 좋아요. 배드민턴은 근데 오전에 하고 끝나니까. 근데 또 저녁에 또 골프 연습장 가서 공 치는 게 너무 재밌어요. 지금도 옥수한테 계속 가자고 꼬시고 있어요. 지금 비가 이렇게 오는데도 옥수는 비가 와서 가기 싫대. 아, 그러면은 스크린이라도 <laughs> 가자. <laughs> 그 정도로 저는 진짜 하루하루 공 안 치면은 좀 뭔가 허전해. 시간도 잘 안 가고. 뭐 시간을 보내려고 치는 건 아닌데, 아니 재밌는데도 시간이 잘 가요. 약간 그래요. 그러면은 뭐 공 칠 거 다 치고 그러면 가게 오픈 준비는 누가 합니까? 이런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만약에 삼겹살집을 해버리면은 공 못 쳐요. 그리고 뭐 아까 구독자님이 그러면 삼겹살집 옆에다가 그 골프 칠 수 있는 조그맣게 하나 만들면 안 되냐. 그래서 제 성에 안 찹니다. 한 200m는 쳐야 돼요. 200m는 쳐야 이 공이 가면서 드로우가 걸리는지 페이드가 걸리는지, 예? 뽕샷이 나는지 그런 게 궁금한데, 지금 그런 궁금한 경지인데, 경지까지는 아니고 그런 수준이기 때문에. 그래서 우리 구독자님이 저한테 준 결론은 그거예요. 성호씨 더 놀아라. 골프가 지겨워질 때까지 더 놀다가 해도 늦지 않다. 그래서 저도 예, 맞습니다. 맞는 것 같습니다 라고 얘기했고, 그래서 제가 지금 오늘 영상은 사실은 뭐 머릿속에 있는 거를 얘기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 빗소리를 들려주고 싶었어요. 이 다낭에 지금 거의 10월 말이지 않습니까?
시월 말, 아, 시월 말까지는 안 됐네. 한 시월 중순이지 않습니까? 우기 때 비가 이렇게 많이 내린다. 근데 저는 좋습니다. 빗소리 좋지 저만 좋나? 이런 날은 다 진짜 소주가 술술 들어. 이런 날은 복막창 가야 돼요. 복막창 가서 한잔 하면은 진짜 맛있어요. 그래서 그런 복막창 같은 아지트를 저도 하나 가지고 싶다. 이게 그냥 개인적인 욕심인 걸 수도 있어요. 그죠? 소유욕 같은 거. 뭐 그런 거지 않습니까? 뭐 좋은 차를 가지고 싶다, 좋은 집을 가지고 싶다, 그런 것처럼 네일샵은 저랑 안 어울리는 <laughs> 그거기 때문에 제가 자주 못 가요. 이게 여자 손님들이 많기 때문에 좀 가면 불편해. 근데 삼겹살집은 제가 그 가게를 아끼고 사랑할 수 있는, 그러니까 제가 좋아하는 장소를 만들라고, 제가 편한 <laughs> 장소, 사람 만나기 편하고, 그다음에 제가 또 술도 좀 잘 먹거든요. 그래서 같이 술도 한잔하면서 그런 만남의 장소를 만들고 싶은 욕심으로 출발한 게 삼겹살집입니다. 그래서 뭐 안 한다는 게 아닌데 해야 되면은 해야 되는데 하니까 발목 잡는 게 너무 많다 이 말입니다. 그래서 모르겠어요. 생각 좀 해보고. 그래서 제가 무슨 말 하는지 이해가 됐으면은 연락 주십시오. 연락 주시고, 제가 그 성훈 씨 저기 저녁에 놀다가 <laughs> 올 때까지 내가 가게 세팅하고 준비해 줄게요. 뭐 월급 얼마 주십시오. 근데 월급 많이 못 드려요. 근데 많이 드릴 수도 없는 게 한국 사람 월급 비싸니까. 한국 사람이면 좋긴 좋은데, 근데 한국 사람은 월급은 비싸고. 그래서 고민이 많습니다. 하고는 싶고 시간은 없고, 하고는 싶고 절실하진 않고, 꿈만 꾸다가 이러다가 접을 수도 있고. 근데 급하지가 않으니까 생각만 하다가 또 이게 또 6탄이지 않습니까? 6탄 또 보시는 분은 지치실 수도 있겠네. 저 새끼 저거 하지도 않을 거면서 저거 씨, 뭐 괜히 기대했네. 에 언제 삼겹살 먹나 했더만 저 새끼 하지도 않을 거네. 이렇게 욕할 수도 있지만은 저도 모르겠습니다. 이게 사업이라는 게 100만 원 들어가면은 했지요 벌써. 근데 최소 500은 들어가야 되지 않습니까? 최소 진짜. 진짜 인테리어 손도 안 대는, 그렇게 해서 뭐 집기만 좀 사고 해서 하는 게 할 수 있는 게 500. 제 지금 드는 생각은 뭐 근데 거기서 한 50% 100%는 더 준다 생각하면은 750에서 1000인데, 차라리 뭐 1,000만 원으로, 그냥 1,000만 원으로 삼겹살을 제가 한번 옥수랑 가면은 한 번 가면은 25,000원이거든요. 두 번 가면은 5만 원이잖아요. 그러면은 네 번 가면 10만 원입니까? 그러면 40번 가면 100만 원, 400번 갈 수 있네. 그죠? 400번 매일 갈 수 없지 않습니까? 그러니까 2년치 옥수랑 삼겹살집 갈 수 있는 돈이네. 그래서 1,000만 원도 작은 돈이 아닙니다. 그죠? 아니 뭐 한국 사람들한테 1,000만 원이 작을 수도 있지만은 그거를 진짜 실제로 계산해 보면은 그 1,000만 원을 그냥 2년 동안 편하게 먹을 수도 있는 돈이잖아요. 그죠? 또 2년 동안 또 제가 뭐 다른 일 안 하는 것도 아니고 가게는 가게대로 돌아가고 있고 또 골프 투어가 더 잘 될 수도 있는 거고. 근데 골프 투어는 재밌어요. 이게 구독자님들하고 만나갖고 같이 이렇게 다니면 재밌어요. 재밌기 때문에 제가 계속 하고 있는 거고. 자, 그래서 오늘 뭐 이래저래 얘기는 했지만 또 더 생각을 좀 해보고 7탄을 준비하겠습니다. 자, 오늘은 진짜로 삼겹살집 얘기가 메인이 아니고 빗소리, 다낭의 빗소리를 같이 들어보고 싶어서 진짜로 처음에는 빗소리만 들려줄까 영상을 킬까 하다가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그러면은 그건 좀 아닌 것 같아서 그냥 머릿속에 있는 것만 그냥 말씀드려보자. 한 게 벌써 30분이 다 돼가네. 자, 그리고 오늘 6탄도 편집 없이 올리겠습니다. 저 들어보시고 좋은 의견 있으면은 댓글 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